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국사 제18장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류성룡입니다. KBS 대하 드라마 징비록이라는 것이 있었는데 저는 이것을 아주 재밌게 본 기억이 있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배운 제17장 조선의 유교사상 성리학에 대해서 잠깐 복습하겠습니다. 조선의 건국 이념은 무슨주의이다 라고 배웠죠. 이 뜻은 불교를 배척하고 유교를 숭상한다는 뜻입니다. 배불숭유주의죠. 조선의 성리학을 대표하는 학자로서는 주무순설을 주장한 이이, 주기설이죠. 이의 호는 율곡입니다. 주무순설을 주장한 이황, 이황이 주장한 것은 주리설이고 이황의 호는 퇴계 이황이죠. 이의 어머니는 신사임당입니다. 오늘 배울 한국사 교과 내용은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이며 우리의 주인공은 징비록을 지은 류성룡입니다. 한국사 연표를 보면 조선왕조시대 1592년에 일어났던 임진왜란이 오늘의 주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조선이 건국한 지 200년 되던 해에 임진왜란이라는 큰 전쟁이 일어났죠. 오늘의 주인공인 류성룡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겠습니다. 류성룡은 이황의 문하생이며 성리학자임과 동시에 동인이었습니다. 나중에 사색당파로 나눠질 때 남인에 속하게 됩니다. 류성룡이 한 가장 큰 업적 중에 하나가 바로 임진왜란 발발 직전에 이순신을 천거하여 전라좌수사에 임명되도록 한 것이죠. 임진왜란 중에는 류성룡이 사도도 제찰사 겸 영의정을 맡아 임진왜란으로 위기에 처한 조선을 총지휘한 인물입니다. 임진왜란이 끝나고 영의정에서 물러난 후에 고향인 안동에 집거하면서 징비록이라는 책을 저술했습니다. 징비라는 뜻은 지난날의 잘못을 징계하여 뒤에 환난이 없도록 조심한다라는 뜻이죠. 이 책은 임진왜란 전란사로서 7년에 걸친 전란의 원인과 전황 등을 자세히 기록한 책입니다. 다시는 이와 같은 전란을 겪지 않도록 지난날에 있었던 조정의 여러 실책들을 반성하고 앞날을 대비하여 후세의 길이 남길 쓰라린 반성의 기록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 징비록이 조선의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록한 책인데 이 책이 일본까지 흘러 들어가서 베스트셀러가 됐다는 것입니다. 참 놀라운 일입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첫째, 세계사적으로 볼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바로 대항해 시대인데 15세기 후반부터 18세기 중반기에 일어났던 일들입니다. 무대를 좁혀서 아시아 쪽을 향해 보면 16세기의 동북아 정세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일본의 막부 시대에 대한 상황에 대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15, 16세기의 조선의 상황에 대해서 공부하고 조선과 일본의 국력을 비교함으로써 왜 임진왜란이 발발할 수밖에 없었는가를 이해하게 됩니다. 마침내 임진왜란이 1592년에 시작되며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의 연대기에 대해서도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대항해 시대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대항해 시대라는 것은 15세기 후반부터 18세기 중반까지 유럽의 배들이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항로를 개척하고 탐험과 무역을 하던 시기를 대항해 시대라고 이야기하죠. Age of Exploration이라고 부르죠. 대표적인 탐험을 한 사람들을 살펴보면 먼저 바르톨로메오 디아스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포르투갈 사람으로서 1488년에 아프리카 희망봉을 발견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콜럼부스는 이탈리아 사람인데 스페인의 후원을 받아서 1492년에 서인도 제도를 발견하게 됩니다. 원래는 이 콜럼부스는 인도를 발견하기 위해서 항해를 떠났는데 엉뚱하게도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하게 되죠. 다른 포르투갈 사람인 마젤란은 스페인의 후원을 받아서 전 세계를 여행하게 되죠. 스페인을 떠나서 마젤란 해협을 거쳐서 필리핀과 아프리카를 거쳐서 다시 출발한 지역으로 돌아오는, 즉 지구를 완전히 한 바퀴 도는 탐험을 했습니다. 서쪽으로 출발했는데 동쪽에서 돌아왔으니까 결국은 지구가 둥글다는 것을 증명한 셈이죠. 그 밖에 바스코 다가마라는 포르투갈 사람이 인도를 발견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인도를 발견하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후추와 향신료 때문이죠. 이러한 대항해 시대에 일본에서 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1543년에 포르투갈인이 향료를 찾아서 동남아시아에 있는 말루쿠 제도에 왔다가 태풍을 만나서 큐슈 남쪽의 다네가시마라는 섬에 표류하게 됐습니다. 이 표류한 포르투갈인이 일본인에게 조총 두 자루를 선물로 주고 왔습니다. 조총이라는 것은 새를 잡는 총이라는 뜻이죠. 다른 말로는 쇠로 만들었다 해서 철포라고 이야기합니다. 일본말로 읽으면 대뽀라고 발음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야, 너 무대뽀구나 라고 하는 말이 바로 이 무철포에서 왔습니다. 무철포라는 말은 철포가 없다는 뜻이죠. 이 그림은 임진왜란 당시 왜병이 사용했던 조총입니다. 방금 무대뽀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은 조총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조총을 대뽀라고 그러고 조총이 없는 걸 무대뽀라고 그러죠. 이 그림은 1575년에 오다와 다케다 간의 전쟁을 표시한 그림입니다. 이 대결에서 오다가 승리하게 되는데 자세히 이 부분을 살펴보면 오다 그룹은 이와 같이 조총을 사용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케다 그룹은 칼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무기인 칼이나 창을 사용한 거죠. 그래서 이 총이 없는 그룹을 무대뽀라고 합니다. 전쟁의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당연히 총을 갖고 있는, 즉 대포를 갖고 있는 오다 그룹이 승리하겠죠. 싸움할 때 전혀 상대가 되지는 않지만 겁없이 달려드는 것을 무대뽀라고 이야기하죠. 그 원래 뜻은 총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이러한 대포인 조총이 왜군의 주력화기가 되었습니다. 이 그림은 조총을 사용하고 있는 왜군을 표시한 그림입니다. 자, 대항해 시대에서 일어났던 일을 설명드렸는데 그러면 16세기 동북아 정세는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16세기 초 중반에는 일본이 신흥강국으로 부상하기 시작했습니다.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1543년에 포르투갈 사람이 일본에 표류해서 조총을 전달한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을 계기로 일본에서는 신무기인 조총을 대량 생산함으로써 군사력이 급격히 증가되었습니다. 이 당시에는 일본은 센고쿠 시대라 해서 전국시대죠. 따라서 일본 내에서 정세가 엄청 불안하며 계속해서 전쟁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그런 시대였던 것입니다. 따라서 신무기가 필요했었는데 마침 포르투갈 사람이 전해준 조총이 그 역할을 한 것입니다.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나가시노 전투에서 총을 갖고 있는 오다 그룹이 총을 갖고 있지 않은, 즉 무대뽀 그룹인 다케다의 대결에서 총을 갖고 있는 오다가 승리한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이러한 조총을 만들려면 철이 필요했죠. 그래서 소재산업인 제철혁명이 일어났고 은광을 활발하게 개발함으로써 경제력도 엄청나게 증가되었습니다. 이 당시 1547년에 일본의 천주교가 전래됐는데 조선에는 1631년에 천주교 전래되었기 때문에 대략해서 100년 정도 앞서서 일본에 먼저 천주교가 전래됩니다. 이를 계기로 일본 내에서 해외 인식이 확산되었고 1582년에는 일본 최초의 유럽 유학생 4명이 로마에서 8년간 유학을 하게 됩니다. 한편 명나라는 건국 후 200년이 지나 서서히 쇠퇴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명나라의 도전을 시도한 나라가 바로 일본이었던 것입니다. 일본 내의 정치적인 상황을 살펴보면 일본은 막부 시대였습니다. 즉 막부라는 것은 쇼군을 말하는데 쇼군이라는 것은 군사 독재자를 일컫는 말입니다. 쇼군이 국가의 실질적 통치자인 일본의 상황을 무사 정권 시대, 즉 사무라이 정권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당시 천황, 텐노라고 그러죠. 천황은 형식적인 존재에 불과했습니다. 쇼군이 영주인 다이묘에게 토지를 지급하고 다이묘는 쇼군에게 충성과 복종을 바치는 일본 특유의 봉건제를 바로 무사 정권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이묘는 무사, 즉 사무라이를 고용하여 자신들의 영지를 지켰습니다. 일본의 막부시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면 먼저 가마쿠라를 중심으로 한 가마쿠라 막부 시대가 있었고 그 뒤를 이어서 교토를 중심으로 한 무로마치 막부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 이후에 일본은 약 100년간 센고쿠 시대, 즉 전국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 시대는 사무라이들 간의 세력 경쟁으로 사회적, 정치적 변동이 계속되는 굉장히 불안한 내란의 시기였습니다. 이러한 100년의 불안정한 센고쿠 시대를 마감한 사람이 바로 도요토미 히데요시입니다. 이 사람이 바로 혼란의 센고쿠 시대를 1590년에 통일을 하게 되고 그 이후에 조선을 침략하게 되면서 임진왜란이 발발한 것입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활동했던 주 무대는 오사카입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 이후에는 도쿄를 중심으로 한 에도 막부가 정권을 쥐게 됩니다. 조선을 침략한 장본인인 도요토미 히데요시, 즉 풍신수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사람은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났고 다이묘인 오다 노부나가 밑에서 가신으로 일하면서 온갖 굳은 일을 해서 오다의 신임을 받게 되고 그를 계승했습니다. 1583년에 오사카성 축성을 시작했습니다. 1590년에는 센고쿠 시대를 통일하고 임진왜란을 일으킨 장본인이 바로 이 사람입니다. 임진왜란을 일으킨 동기에 대해서는 센고쿠 시대를 막 통일하고 나서 여전히 다이묘들이 가지고 있던 막강한 군사력을 내부에서 외부로 방출시킴으로써 국내 안정과 권력 공고화를 도모하고 신흥 상업 세력을 억제하려는 계기에서 명을 침략하게 됐다는 견해가 있습니다. 일본 막부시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다음으로는 15, 16세기의 조선의 상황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15, 16세기는 훈구파와 사림파 간의 대결을 통해서 4대 사화가 일어나서 사림파가 큰 타격을 받고 전국에 큰 혼란이 발생했던 시기였습니다. 사화라 하면 사림이 입은 화라는 뜻으로서 신진사림이 훈구파로부터 받은 정치적인 탄압 사건을 사화라고 이야기합니다. 지난 시간에 공부한 것처럼 연산군, 중종, 명종 시절에 네 번의 사화가 계속해서 일어났습니다. 선조시대에 와서는 사림을 등용해서 사림파가 정국을 주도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선조의 왕권 강화 목적을 위해서 사림을 분열하게 만들었고 이러한 사림의 분열로 인하여 붕당의 대립이 생김으로써 서인, 동인과 같은 붕당의 대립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15, 16세기 조선의 군사력은 어느 정도였을까요? 조선의 군사 전략은 재성방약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전문 지휘관이 지휘하는 집중적 방어 시스템으로서 만약에 외부의 침략으로 인해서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각 지역의 수령이 소속 군사들을 이끌고 집결지로 모이게 됩니다. 이때 중앙에서는 장군을 파견해서 집결지에 모인 군대를 지휘하는 전략입니다. 이러한 재성방약 전략은 변방의 국지전에서는 효과적이나 임진왜란 같은 전면전에서는 상당히 불리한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병력 제도를 살펴보면 양인 개병제로서 16세에서 60세까지의 양인인 장정 남자가 병력 의무를 지게 되어 있습니다. 병농일치제로서 따로 상비군을 두는 것이 아니라 자기 땅 가진 농민들이 평소에는 농사를 하다가 전쟁 같은 유사시에 동원돼서 전쟁을 수행하는 제도였습니다. 여진족과의 북경 국경지대와 남부의 수군은 상비군을 배치하였습니다. 그 외의 지방에서는 유사시에만 동원되는 군대였기 때문에 문서상으로만 존재하는 군대였습니다. 그 다음에 조선의 무기를 살펴보면 다행스럽게 조선에는 막강한 대포들이 있었습니다. 크게 네 가지 종류의 대포였는데 천지, 현, 황에서 이름을 따서 천자총통, 지자총통, 현자총통, 황자총통이라고 이름을 부릅니다. 천자총통이 제일 큰 것이고 황자총통이 제일 작은 대포입니다. 이 중에서 지자총통에다가 대장군전이라는 발사체를 발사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도 수류탄과 비슷한 비격 진철례라는 것도 있었죠. 요즘의 다연장포와 비슷한 신기전과 화차라는 무기도 있었습니다. 조선과 일본의 국력에 대해서 비교해보면 인구를 볼 때는 대략해서 일본이 약 2배 정도의 인구를 갖고 있었고 농업 생산량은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납니다. 그런데 군사력에서 보면 일본은 33만 명의 군사가 있었고 조선은 분적상으로는 14만 5천 명 정도의 군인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문서상의 군대였고 정예군은 2만 3천 명에 불과했습니다. 이 중에서도 실질적으로 전투를 할 수 있는 전투병은 8천 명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일본은 임진왜란 시에는 16만 명만 투입되었고 나머지 17만 명은 나고야성과 각 영지에서 대기 중이었습니다. 정유재란 시에는 14만 명의 군대가 파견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조선 통신사에 대해서 알아보면 조선은 1392년에 건국한 이후에 200년간 별다른 전란을 겪지 않고 평화를 지속하고 있었습니다. 일본과는 친선관계를 유지하고 원활한 무역을 위해서 여러 차례의 외교사절단, 통신사라고 하죠. 이것을 일본에 파견하였습니다. 여기서 보는 그림이 바로 통신사 그림입니다.
선조 23년 임진왜란이 발발하기 2년 전인 1590년에 일본의 통신사를 파견했습니다. 그때 통신사로서는 황윤길이었는데 이 사람은 서인 출신이었고 같이 간 부사로서는 김성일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동인 출신이었습니다. 우리가 공부한 것처럼 동인과 서인으로 분당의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서로 다른 의견으로 선조에게 보고를 하게 됩니다. 서인 출신인 황윤길은 일본이 침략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합니다. 하지만 동인 출신인 김성일은 그런 가능성이 없는데 민심을 동요시킨다라고 반대로 보고를 한 것입니다. 일본이 침략한 명분은 정명가도였는데 1591년에 귀국한 통신사 일행이 도요토미 히데요시 답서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 답서에 담긴 주요한 내용은 정명가도였습니다. 즉 이 말은 명을 치려고 하니 가는 길을 빌려달라라는 말이죠. 이것을 통해서 일본의 조선 침략 의도를 확연히 드러낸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조선의 대비는 어떠했을까요? 조선은 대비를 하긴 했지만 총력을 기울이지 못했습니다. 일본의 군사력을 제대로 평가하지 못하고 왜구와 비슷한 수준이라고 오판한 것입니다. 남부지방의 성곽을 보수를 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토목공사에 동원된 백성들은 불만을 표출하고 민심이 동요했습니다. 하지만 잘한 일도 있었죠. 이순신을 전라좌도 수군 절도사로 임명했습니다. 이 이순신은 전쟁을 대비해서 실전용 거북선을 완성하고 수군을 훈련시켰습니다. 마침내 1592년에 임진왜란이 시작됐습니다. 초기 전투는 부산진과 동래성에서 발생했습니다. 이 그림은 부산진 전투에 대한 그림인데 임진왜란의 최초의 전투였습니다. 왜군의 병력은 18,700명이었고 병선 700척이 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부산진 앞바다에 도착하였습니다. 이때 조선 군민 3,000명 정도가 4시간 만에 전멸을 하였습니다. 이 부산진 첨사의 이름은 정발이었습니다. 계속해서 동래성 전투가 발발하게 되는데 이 동래성 전투는 임진왜란 두 번째 전투였으며 왜군의 병력은 3만이었고 조선 군민이 2시간 만에 3,000명이 전부 사망하게 됩니다. 이 동래성의 부사는 송상헌이었습니다. 이 그림을 자세히 보면 송상헌 부사가 전투를 지휘하고 있고 일본에서 항복하라! 그러니까 송상헌이가 못하겠다라고 거부 답회를 던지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결국은 전황이 불리해짐에 따라서 송상현이 관복을 입고 한성을 향해서 절을 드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인생문으로 일본군이 난입하게 되고 이각 장군은 도망을 하게 됩니다. 임진왜란 초기의 왜군의 진격로를 살펴보면 이와 같습니다. 제1번대를 이끈 사람은 고니시 유키나가였으며 18,700명의 왜군을 이끌고 있었습니다. 4월 12일에 상륙해서 5월 2일에 한성에 입성했습니다. 2번대를 이끈 장군은 가토 기요마사로서 22,800명의 왜군을 이끌었습니다. 4월 17일에 상륙해서 고니시 유키나가가 이끈 1번대보다 하루 늦게 한성에 입성했습니다. 3번대를 이끈 장군은 구로다 나가마사로서 11,000명을 이끌었습니다. 4월 17일 날 상륙해서 5월 7일 날 한성에 입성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전쟁 발발해서 한성 입성까지 보름에서 20일 정도가 소요됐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파죽지세로 밀고 간 것이었습니다. 아무런 전쟁을 치르지 않고 걸어서 부산에서 한성까지 가려고 해도 15일에서 20일 정도가 소요될 정도였으니 결국은 조선군의 저항은 거의 전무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임진왜란 연대기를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이와 같습니다. 1590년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센고쿠 시대를 통일하게 되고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2년 전에 조선 통신사가 파견되었으며 이때 황윤결과 김성일은 동인과 서인으로 나눠져 있었기 때문에 전혀 다른 보고를 선조에게 하게 됩니다. 임진왜란이 발발하기 바로 직전에 이순신이 전라좌도 수군 절도사로 임명이 되게 됩니다. 놀랍게도 1592년 임진왜란이 발발하기 바로 하루 전날에 실전용 거북선을 이순신 장군이 완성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조선의 희망과 같은 것이었죠. 마침내 바로 그 다음날 4월 13일에 임진왜란이 발발하게 됩니다. 불과 15일에서 20일 만에 일본군은 한성을 점령하게 되고 이때 선조는 피란을 가게 되고 명나라의 국경선인 의주까지 피난을 가게 됩니다. 하지만 이순신 장군을 통해서 희망적인 소식이 전해지게 됩니다. 7월 8일 날 한산대첩을 통해서 왜선 50여 척을 격파하는 최초의 승전고를 거두게 됩니다. 하지만 고니시가 이끄는 일본 군대는 계속해서 북진을 하여 8월 1일 날 마침내 평양이 함락되게 됩니다. 한편으로는 육지에서 승전보가 또한 들리게 되는데 1차 진주대첩을 통해서 조선군 3,800명이 왜군 2만을 무찌르게 되는 승전보를 가져오게 됩니다. 임진왜란 초반부에는 왜군의 일방적인 승리였지만 이순신 장군이 해전에서 연전연승을 거두고 진주대첩과 명나라의 참전을 해서 차츰차츰 그 전세가 역전이 되게 됩니다. 맹군이 참전해서 마침내 조맹연합군을 형성하게 되고 평양을 탈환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권율 장군이 행주 대첩을 거두게 됩니다. 점차 왜군의 전세가 불리해지자 1593년 4월달에는 왜군이 한성을 철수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2차 진주 대첩이 일어나게 되고 마침내 피난 갔던 선조는 1593년 10월달에 한성으로 귀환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일본과의 전쟁은 소강 상태가 지속되고 강화 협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임진왜란 주요 격전지를 살펴보면 이와 같습니다. 임진왜란 3대 대첩인 행주대첩, 진주대첩, 한산대첩이 이와 같습니다. 특이할 만한 것은 의병들의 활약입니다. 이것이 바로 임진왜란의 전세를 역전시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 밖에도 이순신 장군의 눈부신 활약을 통해서 일본군이 당초에는 서해를 통해서 왜군의 주력 군대에 대한 보급을 할 계획이었던 것을 무산시키게 됩니다. 임진왜란을 이어서 정유재란이 계속 발발하게 되는데 이 상황을 살펴보면 지루한 강화 협상이 결국엔 결렬이 되게 되고 정유년인 1597년에 재란이 발발하게 됩니다. 불행히도 이때 임진왜란 때 혁혁한 공을 세웠던 이순신 장군이 파직당하고 백의종군을 하게 됩니다. 이순신 장군이 파직되고 난 이후에 원균이 칠전량 해전에서 왜군에게 대패를 당하게 되고 따라서 조정은 다시 이순신 장군을 복귀하게 만듭니다. 복귀한 이순신 장군이 명량해전에서 큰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1598년 8월달에 풍신수길이 사망하게 되고 일본은 마침내 퇴각하게 됩니다. 퇴각하는 일본을 노량해전에서 크게 이기게 되고 불행히도 이때 이순신 장군은 전사하게 됩니다. 이러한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을 통틀어서 볼 때 7년 정도 걸렸기 때문에 7년 전쟁이라고도 합니다. 오늘은 이와 같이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에 대해서 공부하였습니다. 다음 주에 공부할 내용은 계속해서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에 대해서 공부할 것인데 이순신 장군의 활약을 중심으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의 주인공은 당연히 이순신 장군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